어, 마법망토. 뭔가 효과가 있을래나? 일단 입어볼게요. 뭐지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아이템이 뭔지 모르겠어. 읽어보고 주워야 될 것 같아. 비 뭐였는데 배터리, 배터리인가? 자, 마실 거랑 먹을 거. 오븐은 비었어요. 다시 살금살금. 일단 그래도 수확이 있었죠? 나쁘지 않아요. 다시 살금살금. 지금은 그렇게 배고프지 않으니까 이따가 좀 허기지면 먹도록 할게요. 지금 배고픔이 칠 퍼센트 그리고 갈증이 구 퍼센트죠? 저게 이제 배가 고플수록 게이지가 차는 것 같아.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제 이쪽 집에 가야죠. 살금살금. 지금은 앉아서 가고 있어요. 너무 느린 것 같아서. 다시 기어서. 뭔 소리야? 어? 노트. 노트... 뭐에 쓰는 거니? 어, 뭔가 나왔어. 아, 인벤토리 같아요, 이게. 이렇게 봐야 되나, 인벤을? 너무 불편한데? 배터리죠? 아직은 어디에 쓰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스킬도 있어. 서바이벌 뭐 여러 개 있죠. 나쁘지 않네. 아니, 게임이 있을 건 다 있는데 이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렇게 하면 벗는구나. 자, 아까 준 그 망토죠. 자, 다시 입고요. 스위프트 매거진. 탄창이죠. 어, 이거 뭐야? 어, 활이다, 활. 야, 가정집에 테레비 옆에 활이 놓여있어. 역시 서양은 틀려. 지금 인벤이 없어서 캔을 땄고요. 자, 활을, 활을 얻었죠. 뒤엔 또 뭐 아이템 없는 것 같고. 좋았어. 다 죽었다 이제. 바람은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극복하는 거죠. 자, 영화 최종병기 활에서 나온 대사죠. 뭐 그나마 재밌게 봤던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쏘는 거니?
세미. 어, 들켰어. 아, 우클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잠깐. 아, 아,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어, 잠깐, 유혈 낭자하는 거 봐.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야, 잠깐만. 방이 빨개지고 있어. 죽어, 좀. 아, 잔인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새빨개졌어. 화살이 없어요. 더 이상 못 쏴. 어떻게 해야 돼? 크래프트도 안 돼. 재료가 없으니까 당연히 안 되긴 하겠지만. 아, 침실이죠? 이거는 몰디를 뭐라 그래야 되나? 묵은 감자라고 해야 되나요? 뭐 곰팡이 핀이라는 뜻도 있는데 곰팡이가 폈을 수도 있고요. 뭐 안 보여서 모르겠어요. 감자래 아무튼. 근데 지금 먹을 게 따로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얻도록 하고요. 어, 여기 셰프가 또 있어요. 매번 셰프한테 죽는 안 좋은 추억이 있기 때문에 일단 피하고요. 자, 미역 같은 잔디를 지나서 화살이 없어. 없어, 없어. 비날이야. 자, 그럼 맨손으로, 맨손으로 때려야죠. 기어가면 가까이 가도 모르나봐. 반응 안 하네. 여기는 식당 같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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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마우스가 너무 이게 막 휙휙 돌아가. 근데 진짜 게임이 너무 조용하다. 저 목소리도 심심한 편인데 나중에 유튜브 올라가면, 어, 뭔 소리야. 도망가자. 오오오, 오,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깜짝이야. 왕! 이러면서 나오네. 아, 놀래라. 갑자기 막 확 튀어나오네. 저 얼굴로 놀랄 수 있다니 진짜. 그래도 이제 대충 좀 사는 것 같아. 그죠? 아, 삼거리야. 어디로 가야 되지? 삼거리 너머에 뭔가 집 같은 게 없네요. 에너지가 없어서 못 뛰네. 그래도 저쪽에 이제 전신주가 이어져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볼게요. 저 좀비죠? 스킬도 좀 찍어보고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찍는 건지 모르겠어. 이놈 새끼들 이거 나오기만 해봐라. 근데 스태미나가 없어도 주먹질은 되네요. 다행히도. 자, 뒤로 빠지면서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셋, 넷, 다섯, 오케이. 뭐 루팅 이런 거 없고요.
다들 좀비들이 검소한 것 같아. 죽기 전에 웬만하면 이렇게 주머니에 뭐 하나 넣어둘 법도 한데 옷만 입고 있잖아 애들이. 아, 이런 페이크 속지 않아요. 저번에 그 같이 가려는 듯한 그 모습에 잠깐 속았다가 죽었죠. 아, 한 대 맞았어. 오케이. 아, 얘는 좀 버티네 그래도. 근데 이 방법이 기어가는 애들한테도 통할지가 모르겠네. 아, 통해요, 통해. 괜찮아. 다섯. 아, 오케이. 머리를 다섯 대 쥐어박으면 애들이 죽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자, 얘네들을 다 소탕한 다음에 이 캠프를 본거지로 삼고 거점으로 삼고 여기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지 이건? 글로우 스틱 이런 것 같은데? 어, 쟤 모자 봐. 해적왕이 될 사나이 같은데? 너 내 동료가 되라 이러면서 쫓아오는 거야? 이럴 수가. 어, 뭐 옷도 잔뜩 있고요. 나쁘지 않은데? 자, 옷 입고. 입은 뭔가 달라지나? 방어력 이런 게 생기나? 뭐 장작도 있고요. 가져가지 못하는 것 같아. 아, 썩은 토마토. 그냥 썩은이라고 할게요. 뭐 곰팡이 핀 토마토 이러기도 그러니까. 뭐 썩은이라는 표현이 따로 있긴 하지만 뭐, 뭐 그냥 오래된 토마토라고 할까요? 안 열려요. 얘는 그래놀라. 어, 체스도 있어. 아, 역시 글로우 스틱 이런 거죠? 괜히 썼다. 아깝다 근데. 어, 얘 뭐야 얘는. 반응이 없어. 어, 유리 매거진? 바지 있고요. 당근. 글로우 스틱 하나 더. 아, 이거 먹으니까 방사능 수치가 올랐어. 그리고 또 허기는 내려갔죠? 어떡하지? 저 탄창 저게 되게 귀한 거 같은데. 아니 근데 인벤은 어떻게 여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탭으로 여는구나. 인벤 네 칸밖에 없죠? 정장 입고. 아유, 벗어버렸다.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입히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경험치로 스킬을 찍는구나. 좀비 잡으면 경험치 줬었죠? 그래서 왜 좀비 잡는데 무슨 경험치가 필요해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스킬을 올리는구나. 근데 요전에 했던 이런 류의 게임 중에 하나가 큐브월드라는 게 있었는데 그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 게임을 개발을 안 하는지 아니면은 계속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메일이나 이런 게 아예 안 오니까 공식 홈페이지에서. 자, 저쪽에 좀비 하나 있고요. 아까 왜 못 봤지? 어, 얘 걔 아니야. 루피 아니야. 뭐 행상은 다르지만 밀짚 모자 쓰고 있죠. 자리가 없어. 인벤이 없어. 해진다. 어두워지고 있어. 어떡하지? 아, 진짜 여기서 그냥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아. 오, 돼지. 돼지 잡아야 돼. 근데 쟤도 먹으면 방사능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지금 스태미나 없죠? 쟤 왜 이렇게 빨라, 돼지가? 아니, 어? 하다못해 따라갈 정도는 돼야지. 제가 아주 그냥 좀만 쫓아가면 점이 돼버리니까 너무 멀어져 버려. 어떡하지? 여기서 밤을 보내야 되나? 아, 저기 뭐 부두 같은 게 또 있죠? 아, 베리다. 베리 아까 안 먹을래요. 아까 먹으니까 세상 이상해졌죠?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그러면은 스킬 한번 보고 갈게요. 음, Sneak, Endurance, Marksman, Warrior. 어우, 좋다. 데미지를 덜 받고 더 데미지를 준대요. 일단 이거라도 찍어 놓는 게 낫겠지? 좀비 또 있죠? 어, 배다. 이거 못하나 이거? 못하네. 좀비가 봤어요. 오, 때리네. 오케이. 야, 너무한다 진짜. 스킬 그 찍어놓으니까 데미지를 일 덜 받아요. 일. 지금 육십일 된 거 보이죠, 피? 그러니까 원래 육십, 한 대 맞아서 육십이 될 피가 육십일이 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대 맞을 때마다 데미지가 십씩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제 피가, 그러니까 십 퍼센트 감소이긴 한데 수치가 너무 적으니까 한 대 더 맞을 정도로 버틴다, 뭐 그런 거죠. 풀피였을 때. 어, 나루토 좀비.
어떡하지? 어, 저기 또 뭐 컨테이너 이런 게 있네? 그러면은 해가 완전히 떨어지기 전에 저기까지 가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글로우 스틱. 오우야. 야, 어깨, 어깨 좋은 거 봐라. 저기까지 던지네. 장난 아닌데? 야, 이 어깨로 좀비를 치는데, 어? 한 방이면 머리가 깨지고 그래야지. 좀비가 그만큼 강력한 건가? 아무튼 여기 오니까 완전 밤이 다, 밤이 다 됐어요. 안 보여. 셋, 넷, 다섯. 너무 깜깜하다. 안 보여. 어떡하지? 저희 집 모니터가 밝은 건 굉장히 밝게 나오고 어두운 건 너무 어둡게 나와서 앞이 안 보여. 유튜브 이거 올리게 되면은 유튜브는 또 거기서도 화질이 어둡게 나오기 때문에 거의 안 나오겠는데 이거? 뭐야 얘는. 소방수 옷 같아. 잘 안 보여요. 아, 너무 어둡다. 이거 어떡하지? 일단은 마을 가기 전에 스킬 뭐 별게 다 있긴 하네요. 찍을 만한 게 없어. 근데 sneak 찍었고요. 아, 너무 어둡다. 어, 이거 뭐야? 오, 잠깐만, 여기 갇혔어. 톤파 같은 거 주웠는데 방금? 무기면 좋겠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때리는 거 봐라. 아, 이게 하나 더 있어. 아, 이거 아랫돌이네. 입어볼까요? 그리고 얘를 버리고 윗도리를 다시 입고요. 되게 번거롭네. 아, 아, 깜짝이야. 와, 좀비인 줄 알았어. 아니, 뭐가 이렇게 서 있는 줄 알았어요, 뒤에서. 깜짝이야. 아우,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두 개 주웠는데 안 되네. 한 손으로밖에 안 돼요. 근데 때리는 거 되게 귀엽다. 저쪽으로 갈까요? 글로우 스틱 던져놓는데? 너무 어둡다.
여기는 막 자동차 이런 거 있고요. 여기는 상점 같아. 드레싱이라고 하면은 약국인 것 같죠? 자, 샐러드에 뿌려 먹는 것도 드레싱인데 붕대를 bandage 말고 드레싱이라고도 하거든요. 쓸데없으니까 하나 버려야겠다. Slug도 shotgun이 없죠. 버리고요. 일단은 사는 게 먼저니까. 아니, 근데 피가 별로 안 차요. 드레싱을 해야겠다 또. 자, 드레싱도 하고요. 주섬주섬. 어, 이거는 꽤 피가 차네요. 다행이다. Bandage. Bandage랑 드레싱이 아예 따로 있구나 여기는. Painkiller. 보이는 김에 다 먹고 갈게요. 어, painkiller가 제일 많이 차네. 아드레날린. 하나는 네, 그냥 놓고 갈게요. 혹시 모르니까. 좀비지 이거. 너무 어두워. 어떡하지? 나중에 만약에 제가 아침까지 살아남는다면은 밤 부분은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어두워. 어, 뭐야? 어, 도끼. 어, 다 죽었다 이제. 몇 번이야 도끼? 사 번. 이놈 새끼들. 아, 근데 좀 느리네. 이걸로 애들 때릴 수 있겠죠? 또 뭐 있어? 소방수 바지래요. 이거는 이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들켰어. 들켰어. 잠깐만. 이놈 새끼. 이놈 새끼들. 잠깐만, 도끼 몇 번이었지? 어, 세 방. 오, 이거 좋다. 리치도 길어요. 자, 도끼는 과연 몇 방일지. 몇 방일지. 총알류는 일단 다 버리고요. 당장에 총이 없는데 총알만 있으면 어쩔 거야. 자, 너무 어두우니까. 이놈 새끼. 얜 두 방이네 또. 어, 가방이다. 가방도 없고요.
아, 이제 좀 해가 많이 떴죠? 다행히도. 유노스키 이거, 어? 도끼가 짱이야 진짜. 오, 뭐야 이거. 어, 역시 나루토 좀비. 안 맞아. 도끼를 피하네 막. 자, 옥수수고요. 총알 같은 거 있고, 여기는 일단 먹을 거는 없는 것 같아. 지금 허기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됐기 때문에 차를 일단 확보를 해놓고요. 이거를 타고 다른 마을로 가기로 하고, 일단은 식당에서 먹을 거를 찾은 다음에 이동을 할게요. 애플 주스. 못을 버릴까? 먹어버리자 그냥. 옥수수. 로프도 그냥 버리고요. 당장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니까 일단 살고 봐야지. 방사능 수치가 백이 됐어. 근데도 안 죽어요. 대단한데? 이거 먹고 당근도 하나 더 먹고요. 허기가 쭉쭉 내려가고 토마토도 먹고 가자. 아, 옷이 버려졌어. 어떡하지? 토마토도 먹고요. 어, 근데 화면이, 어? 아, 질병으로 죽었대. 그러니까 저게 또 백이 되면은 죽나봐.